안녕하세요. 태양굴삭기 김동윤 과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구보다 U20 2012년 장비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 완료된 장비입니다. 판매가 완료된 장비를 촬영한 이유는 판매 후에도 저희 태양굴삭기에서는 최대한 정비를 해서 소비자분에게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진행을 하게 되었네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분께서 직접 오셔서 테스트 운전을 다 하셨어요. 테스트 운전 당시 센터 조인트 쪽 누유랑 그리고 핀 유격이 조금 있었는데 이런 부분은 저희들이 100% 수리를 다 해드렸고요. 그리고 센터 조인트 쪽 누유 수리 후 세차를 하고 다시 다른 누유가 있는지 확인을 하는 동안 확인을 하고 있는데, 요쪽 컨트롤 쪽에 누유가 조금 발생을 하더라고요. 컨트롤 쪽에 보면은 요렇게 전부 다 연결이 다 되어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요런 부분, 요 부분 밑에 보시면은 요런 데 오링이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오링이 들어가다 보면은 그런 오링이 조금 경화가 되고 수축이 되고 이러다 보면은 오링이 조금씩 나가요. 그러다 보면 거기서 미세 누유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 부분은 저희들이 뭐 차주분에게 일일이 말씀을 드리지 않고 저희들이 알아서 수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호스 같은 경우에도 요런 호스들을 다 멀쩡해 보이지만 요렇게 찝었는 부분, 요 부분, 요런 부분에서도 배가 부르든지 안 그러면 요쪽에서 잘못 찝혀서 누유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런 부분도 저희들이 알아서 수리를 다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요런 자리 같은 경우에 호스는 교환하기가 되게 편하세요. 그러면은 뭐 실질적으로 뭐 호스 찝는데 비용은 1, 2만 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직접 교환하시기에도 편하시지만 저쪽 안쪽에 보시면은 호스들이 되게 많아요. 저런 안쪽 부분은 소비자분이 직접 교환하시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근데 저런 부분에서 누유가 발생을 하면은 전문 수리업자를 부르시게 되면은 출장비랑 공임비까지 해서 한 10만원, 20만원 이 정도는 그냥 우습게 나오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저런 부분이 누유가 있다 그러면은 절대 그냥 보내드리지 않고 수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판매가 된 장비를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한 이틀 세워놨는데 배터리가 조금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부분도 저희가 교환을 해드렸고요. 내일 마지막으로 요 장비 지금 딱따구리를 신품으로 다셨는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검사를 받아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내일 검사를 받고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한 번 더 해서 아무런 이상이 없으면은 화요일날 출고를 하려고 지금 차주분하고 소비자분하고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요런 부분은 저희들이 최대한 정비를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다른 굴삭기에 대해서 또 문의사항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셔도 되고요. 굴삭기가 뭐 고장이 나서 뭐 정비하는 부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도 문의를 해주셔도 제가 아는 안에서 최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